It's not a far commute to access the company of brighter pigments. Administer abuse, detach then release a pixelated statement. Recessive paperweights in training. School children infiltrate the brainstem. Sexual organs start exchanging.
드디어 프로리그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혜입니다. 제가 이 현장에 나온 이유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오늘 위너스 리그 준플레이오프가 펼쳐지는 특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특별한 날 특별히 만나볼 주인공들이 있죠. 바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그리고 하이트 엔투스의 감독님 그리고 선수들을 모셨습니다. 자, 인터뷰 한번 할게요. 자, 박용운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박용운 감독님, 오늘 경기 나오기 전에 제가 기사를 한번 찾아봤어요. 아, 그런데 어찌된 일입니까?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아, 네, 그게 제가 잘못 판단한 게, 어, 항상 하이트를 생각, 아니, 그러니까 예전 씨제이를 상대하는 느낌으로 와서 제가 잘못 판단한 것 같은데, 오늘은 어, 하이트 엔투스를 상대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떡해. <laughs> 네. 네.
오늘 충분한 대비책을 가지고 왔고, 오늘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런 자신 만만한, 어, 자신감 넘치는 이런 모습 보기 좋습니다. 그렇다면 김동원 감독님의 표정 보니까요. 아니, 표정부터 자신감이 넘쳐 흘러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인터뷰 한번 할게요.
네.
네, 오늘 경기 어떻게 어, 해주실 건가요?
어, 박용운 감독님께서 씨제이 때 느낌으로 경기를 해서 많이 졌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어, 하이트 엔투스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서 쉽게 이길 수 있는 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도 만반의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네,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옆에서 긴장하고 계시는 선수들이 또 있어요. 자, 우리 김택용 선수, 안녕하세요. 정말 꽃미남이세요.
네.
자, 위너스 리그 일 라운드 십 연승을 했고요. 그리고 위너스 리그 다승 일 위인 김택용 선수. 어, 네.
네.
어, 위너스 리그 대활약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선 오늘 어떻게 경기를 펼칠 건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좀 최근에 좀 못하고 있지만 예전에 초반기에 좀 잘했는데 제가 하이트 상대로 거의 다 앞서고 있더라고요, 상대 전적이. 그래서 이번에는 좀 말보다는 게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옆에 계시는 신상문 선수 바짝 긴장하고 계세요. 자, 위너스리그 막판에 부활한 이 선수죠. 신상문 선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봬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네요.
<laughs> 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여주실 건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 팀이 어, 에스케이한테 삼, 사 라운드 모두 이겼더라고요. 어, 저희가 어, 이렇게 정규 시즌에 다 이겼는데 어, 오늘 포스트 시즌도 어, 선수들 하나하나가 다 이긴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꼭 이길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우리 신상문 선수의 말씀을 들었고요. 저 그렇다면 감독님들에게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우리 선수들의 <laughs> 각오를 한 번씩 들어봤어요. 우선 우리 어, 박용훈 감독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제가 오늘 경기를 보시는 분들한테 좀 재미있는 상황을 전달해 주려면 <laughs> 어, 오늘 그 저희가 준비한 건 어, 저기 하이트 엔투스 선수들의 뭐 배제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을 원천 봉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재밌게 봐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김동훈 감독님도 한 말씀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하이트 엔투스가 되고서는 처음 맞는 포스트 시즌인데요.
네.
어, 그전에도 에스케이와 경기할 때도 준비를 항상 하셨던 것 같은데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준비를 하셨다고 했는데 뭐 잘할 수 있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네, 저희도 열심히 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여기 현장의 열기가 너무, 너무 뜨겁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 플레이오프 진출팀을 가리는 경기가 펼쳐질 텐데요. 경기만큼이나 기대되는 그분이 있습니다. 바로 박태민 선수의 해설 데뷔! 신혜도 많이 지켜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Sexual orchid started changing. Feels like I'm in a torture painting. Henry must have been lonely. That city's got me wide suspect. Not afraid to do whatever you suggest. Seems to be no shortage of the excess. So let's dive in, let's dive in. That city's got me wide suspect. Not afraid to do whatever you suggest. Seems to be no shortage of the excess.
The contraceptive verse, deceiving, so no one figures out what I mean. I'll harvest my tongue, negating lyrical parasites in waiting. Zip-driven amputee, frustrated.
와이파이 안 뜨는 곳 찾을.